안녕하세요. 축 처진 앞머리 고민이시죠? 간편하게 셀프펌 할 수 있는 롤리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단, 탈색모 또는 극손상모는 사용을 자제해주세요. 헤어롤 일 번 캡슐, 이 번 캡슐, 부직포 원단, 전용 커버가 들어있습니다. 헤어롤에 주황색 일 번 캡슐과 파란색 이 번 캡슐을 끼워줍니다. 손바닥으로 톡 터트리고 돌려 준비해줍니다. 모발을 뭉침없이 정돈해주고 백팔십 도 하늘 방향으로 위로 당겨가며 말아주세요. 부직포를 이마까지 내려오게 감싼 후 전용 커버를 아래에서 위로 끼워주세요. 일 번 주황색 캡슐을 천천히 꾹 눌러주세요. 십 분 대기해주세요. 이 번 파란색 캡슐을 천천히 꾹 눌러주세요. 육 분 대기해주세요. 롤리펌을 제거해주세요. 물로 헹군 후 드라이기로 스타일을 잡으면서 말려주면 완성입니다.